예, 오늘은 공사 확인서 도장을 받기 위해서 청량리
시간 어떻게 왔어.
신이문 청량리 거점에 이제 신이문에 있는 동부
얘한테까지 전달이 됐으니까 뭐 아닐까 했는데 그때 왜 나한테 그랬어?
지역관리단 공부 지역관리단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이 목요일.
날씨가 하늘이
어떻게 이번 주까지 기다려 봐야 되나?
이렇게 돼 있어서 좀 흐려 보이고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만약에 비가 온다면 이를 대비해서 돗자리 빨간 거 준비했습니다.
내가 뭐라고 물어보지? 때
자, 그럼 계속
신랑하고 그
1번 70- 조하여
나는
차 분위기가
부장이
깨끗해 보이네요.
있으니까 아, 그러면 있구나. 그래서 혹시
여기는 지금 원종동
이번 주 월요일
서림아파트 앞에서
날 왔는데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 화곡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기다리고 나한테 오라고
예, 감사합니다. 예, 신월동 이름이 지나고 있는데요. 벽화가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고, 거기에 이제 시도 있고 그림도 있고, 시화가 도시를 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고 저기를 자세히 보려 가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 아름다움을 꾸며가는 거 어느 시공에서나 빛의 세계로, 소리의 세계로, 소리, 수리, 얼로 예, 계속 꾸며봅니다. 겨울 소묘 김행수. 맞은편 아파트에 지는 해가 머물렀다. 분홍빛으로 타오르는 유리창. 하나님은 왜 거기에 포커스를 맞췄을까? 엷은 햇살에 몸을 맡기고 떠나가는 쓸쓸한 저녁. 그 집에서는 여기는 수도권 광역 본부 수도권 광역본부에 윤동기 팀장을 보러 왔다가 점심시간 15분 전 45분, 40분경에 도착이 돼서 배를 누르려 하자 이제 여러 팀원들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얼굴을 보고 점심 먹고 하자. 그래서 나와서 저 뒤편으로 나오니까 냉면하고 만두 집이 보이는데, 만두가 8개 정도 4,000원, 아주 싸고 맛있군요. 그걸 먹고, 이것도 축복의 시간이니까 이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축복의 시간을 통해서 에너지를 받는 거죠. 우주 에너지를 받는 거죠. 어디에서나 우주 에너지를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당연히 땅의 나무에서 받는 것은 이 지상 지구별 에너지가 되겠죠. 우주 에너지는 좀 더 이제 하늘과 하늘을 많이 바라보면서 하늘에서 오는 소리 그리고 빛을 섭취 함으로써 우주 에너지를 받아서 인간의 몸에 생리적으로 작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이 어디를 가나 아파트 대단지가 있는 곳에는 주변이 보면 조경이 잘 되어 있는 편이어서 그 조경만을 이용해도 이 지구별의 땅 에너지 충분히 맡을 수 있고, 그 땅 에너지와 하늘 에너지를 같이 양분해서 또는 3분해서 사진화를 찍으면 빛 에너지가 되고 소리 에너지, 우주 소리 에너지가 되어서 조화로운 삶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자, 벽 아름다운 전경 볼만하죠. 여기를 한번 9일 그 마을에서처럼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새가 없죠. 새가. 자, 대신 새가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신의 미를 소리로서 표현을 하는 것도 굉장히 애들 레벨업을 시키는데 차원을 높이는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는 혹시나 허용이 됩니까?
예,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새소리가 나 좋군요. 새소리, 노랫소리. 예, 새소리가 좋죠. 예, 까치. 예, 흠뻑 취해봅니다. 예, 색잔치, 세계잔치. 예, 볼만하죠. 예. 자, 하늘의 구름. 예, 오늘 날씨가 그런데 다행히 일을 잘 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새들이 살기 좋은 공간이 되는 게 나무가 있으니까, 예, 나무가 있으면 새들이 이렇게 즐겁죠. 예, 이 땅의 아름다운 소리를, 예, 한참 좋은 시간, 공간, 사랑이 좋은 때라고 봅니다. 예, 아름다운, 예, 예, 어우, 활발하군요. 어우, 사랑놀이가 활발해요. 예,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하고, 오늘의 그 여유 있는 시간들을 보람차게 재생산 또는 에너지 레벨의 얼 에너지를 높이기 위한 그런 행위를, 그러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잘 마무리되어서 좋고, 결국 이제 제로, 제로, 제로에서의 에너지 축적, 우리 이치 에너지를 고차원으로 승화시키는 길을 계속 찾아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